크리야, 어디 가요? 크리는 벚꽃을 좋아함.
안 되네. 벚꽃을 먹음.
크리야, 벚꽃 맛있니?
어, 왜 안 먹지? 너 많이 먹었잖아.
크리 밖에 나오니까 또 머털이 됐네. 크리야, 크리야, 나 돌은 먹는 거 아니야.
아, 엄마 이거 진짜 더러운 거.
응. 맞아, 돌 크리야. 하. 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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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옳지, 옳지, 옳지.
크리야.
크리는 무엇을 하는가?
벚꽃을 먹고 있는 것 같은.
크리야, 코에 벚꽃 묻었어. <laughs> 가자, 가자. 또 빠졌어, 또 빠졌어, 또 빠졌어. 물 들어갔어, 크리. 크리야, 거기 앉았어?
크리야.
어쩌지? 크리야, 가자, 크리.
엄마 나 머리띠 빠졌어. <laughs>
어, 다시 하라. 엄마 저렇게. 크리, 크리.
색이.
아, 색은 저럴 것 같아.
어, 똑같잖아 색이 요렇게.
맞아.
아무나 다 좋아하는 크리.
맞아. 너 잡느라 힘들다.
어. 주인만 좋아하고 안 물면 딱인데.
맞아. <laughs> 어디가? 언니한테 가는 척하고.
여긴 앉았죠.
그러네, 언니 앞에 앉았네.
아, 이거 되게 예쁘다. 언제 봐도.
크리야, 어떤 꽃?
이거.
보라색?
응.
크리야, 너 벌레 잡아먹니? <laughs> 혼자 놀랬어.
참새야, 참새. 너보다 겁 많은. 너보다 겁 많은 동물이 있을 줄은 몰랐지?
꼬리 내리고.
엄마 이거 더러운 건데 다시.
크리야, 아이고.
엄마 어떡해 얘?
아,
크리야,
크리야, 그만 먹어.
야!
뭐 먹고 잡혔어?
나뭇잎을 먹고 잡혔습니다. <laughs>
난 아니야.
했잖아, 니가.
가자. 언니도 한번 보고, 엄마도 한번 보고. 크리?
아, 귀여워.
크리야, 왜 앉았어? 바람이 너무 불어. <laughs> 왜? 무서워? 새소리야. 아, 차 소리. 아이고 무서워, 아이고 무서워, 아이고 무서워, 아이고 무서워. 가자.
어떻게 할 줄을 모른다.
응. 크리야, 거기 발 빠져.
어.
옳지, 가자. 아이고 잘 뛰. 아이고 아이고. 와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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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우. 가자. 엄마 이거 한 짐 들고 다니나, 한 짐. 왜? 얘 신났어 완전.
응.
여러분, 꽃을 먹는 강아지 어떻게 해야 되나요? 크리야, 뭐
엄마 옷이 따신 거.
먹어? 꽃을 땄어. 이거 봐요. 여기 하나가 더 있었는데.
엄마, 여기 침 묻었어.
Oh my God. 크리야, 얼굴을 보여봐봐. 아주 심취했네.
풀.
꽃이 좋은 강아지. 다 먹을 거야.
응.
어메.
엄마, 이거 먹으면 진짜 뭐 있는, 어떻게 되는 거 아니야?
그러게. 알려주세요.
엄마, 얘 이러다가 흙 떠먹는 거 아니야?
꼬린 말고 꽃을 뜯어먹어.
이거 진짜 한 몸인 병이다.
야, 레이스하고 그러기 있냐?
있자!
와! <laughs>
<laughs> 왜?
완전 먹어.
얼굴.
크리야, 이거 밥이 아니야.
아. <laughs> 엄마 배고픈가 보다.
그래, 이해 안 해야겠어. 이만 바이바이. 아파트 꽃 실종설. 크리가 다 먹는다는. 크리야, 그러지 말고 똥을 싸는 게 어때?
뭐?
크리, 가자. 크리야, 엄마 무거워. 똥 마렵나? 걔랑 싸우게?
싸우는 건 인형이랑 싸워야지, 크리야.
크리야, 뭐 먹어?
엄마, 여기에 독성 있는 거 있으면 안 되는데?
응. 독성?
아, 독성.
크리야, 너 독성 먹냐?
잘 살아남길 바란다. <laughs> 야생의 크리.
빰빰빰빰빰빰
빠밤 빰빰빰빰빰빰빰. 따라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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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단 딴 딴 딴 딴.
딴.
어메, 엄청 뛰어다녀.
엄마 여기 진짜 진짜.
어머, 얘 어떡해. 똥 마려운 것 같은데? 어? 어디가? 크리야, 어디가? 크리야, 집에 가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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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, 집에 가자.